문제. 일 번 문제에서는 자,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x는 뭐가 되죠? 정의에서 로그 십의 a, y는 로그 십 b, z는 로그 십의 c. 지금 밑이 다 뭘로 되어 있어요? 십으로 되어 있죠? 그럼 얘를 바꾸려면 얘를 밑을 변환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밑이 십으로 바꾸면 여기가 로그, 자, 여기는 얘가 이렇게 바뀌겠죠? 로그 십의 에이비 분의 로그 십의 루트 b제곱 c. 그럼 여기는 로그 십의 a 더하기 로그 십의 b 분의 얘는, 얘는 b의 제곱 c 곱하기 이분의 일이죠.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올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그 다음에 로그 십의 b제곱 c. 그러면 이분의, 아, 여기 한 번 더 정리하고 갑시다. 그러면 이분의 일에 로그 십의 b제곱이니까 이가 앞으로 오자. 더하기 로그 십의 c 분의, 아, 분의가 밑이죠. 밑에 십의 a 더하기 십의 b. 이거 이제 엑스와이제트로 바꿔주면 될 거 아니에요. 바꿔주고 다 정리를 하면 우리가 이의 x 더하기 y분의 얘가 번분수 쓰겠죠. 이와이 플러스 z, 이렇게 일 번 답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로그의 연산을 해야 돼요. 로그의 연산은 밑이 어떨 때 가능한 거였죠? 같을 때 가능했어요. 주어진 조건에서 하나는 이고 하나는 삼인데 뭘로 통일해 줄까? 잘 보니까 봐봐. 이, 삼, 삼, 칠이니까 뭘로 통일해 줘야 되겠어요? 이로 해야겠어요? 칠로 해야겠어요? 삼으로 해야겠어요? 삼으로 해야 되겠죠. 조건에서 잘 보면 양쪽에 공통에 있는 수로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를 로그 삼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럼 로그 삼의 이는 뭐가 되겠어요? a분의 일. 그럼 이제 밑을 삼으로, 그러니까 얘도 이제 밑을 변환하는데 무슨 밑으로? 삼으로. 로그 삼의 사십이, 로그 삼의 오십육, 사십이 소인수 분해하니까 이, 삼, 칠 나오더라. 이, 삼, 칠, 오십육 소인수 분해하니까 칠, 팔이 오십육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칠. 이거 우리 이제 암산으로 딱딱딱 합시다. 삼에 로그 삼의 이니까 얼마? 삼 곱하기 a분의 일이죠. 삼의 칠이니까 뭐예요? b.
여기는 로그 이, 삼, 칠이니까 삼의 이는 a분의 일이고 삼의 삼이면 일이고 삼의 칠이면 뭐예요? b예요. 얘를 번분수로 잘 정리하면 답이 됩니다.